같이 봉독한 마태복음 6장 5절로 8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기도의 원칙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피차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제 10월 달은 결실의 달이라 이랬어요. 결실. 자, 결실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씨앗을 심고 또 어떤 심어진 나무에서 이제 꽃이 피고 또 열매가 맺어지고 그래서 그 열매가 익어서 그것을 걷어들이는 것을 결실이라고 하죠. 우리는 그 매사의 모든 것을 농부가 씨 뿌리는 비유로 들어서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들은 그래. 아이들을 키우고 그 아이들이 잘 성장을 해서 이렇게 성공하는 모습을 보면은 자식 농사 잘 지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식 농사를 잘 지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일 먼저 주신 직업은 농사예요. 농사. 그래서 이 농사의 비유를 하는데, 자, 우리들의 이 농사의 비유를 들어서 결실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신앙생활의 결실은 어떻게 맺을 수 있느냐? 신앙생활의 결실. 자, 우리 신앙생활에서 결실은 우리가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을 받아요. 자, 이것이 결실이에요. 구원을 받는 것이 결실이에요. 그런데 이 결실한 것을 우리가 어떻게 지키느냐, 이것도 중요한 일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농부들은 창고를 지어요. 창고를 지어서 그 결실한 것을 그것에 잘 보관을 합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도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은 거예요. 자, 이 구원을 지키는 것이 결실인데, 자, 이것을 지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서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을 빼놓을 수가 없다 이거예요.
자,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드린다. 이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종합적인 제사예요. 종합적인 제사. 찬송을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 무언가 하는 것을 내가 깨닫고 그리고 세상으로 나가는 것이 예배다 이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기도에는 원칙이 있어요. 원칙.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의 원칙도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것은 그냥 막연하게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원칙으로 믿어야 된다 이거예요. 그게 뭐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다. 나의 구세주다. 나는 죄인이다. 그래서 내 죄를 담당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받는다는 원칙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기도라고 하는 것은 어떤 원칙이 있느냐? 어떤 원칙이 있느냐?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은 오늘 마태복음 6장을 보면은 우리가 예수님의 산상수훈이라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거기서 오늘 5절서부터 쭉 보면은 5절서부터 15절까지 오늘 우리가 8절까지 읽었어요. 그래서 8절까지 이 15절까지는 예수님이 기도가 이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면서 6장 5절로 8절에는 그 원칙, 기도하는 원칙을 가르쳐 주셨고, 그 다음에 9절서부터 15절까지는 이렇게 기도하라, 기도의 내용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먼저 이 원칙을 알라고 합니다. 그 원칙의 첫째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솔직하게 기도해야 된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이게 솔직하게 기도하는 거다 이거예요. 기도라고 하는 거는 쉽게 그럼 기도가 뭐냐? 우리 기도를 알아야 돼요. 기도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교제하는 것이 기도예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교제, 그것이 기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사람이 숨을 쉬는 것 같이 <clears throat> 오늘 믿음 생활하는 우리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엇으로 관계를 갖느냐? 첫째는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을 기도라고 하는 매체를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갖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도를 통해서 그 다음에 행동이 더 옮겨져야 되겠지만, 근데 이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시편 기자는 86편 6절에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소리를 들어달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들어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할 때 솔직한 마음으로 해야죠. 솔직한 마음. 솔직한 마음이라는 건 뭐예요? 필요성 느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필요성을 느끼는 것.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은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기도는 솔직해야 된다 이거예요. 솔직해야 된다. 뭐 거기에 어떤 가식적인 것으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솔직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 두 번째는 은밀하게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은밀하게. 여기 오늘 본문에 우리가 5절을 읽었지요. 여기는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그 옛날에 유대인들은 그 예루살렘 성전이 있으면은 그 성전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는 그곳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하기를 눈을 감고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눈을 감고 뭐 어떤 사람은 무릎을 꿇고 이렇게 기도하는데 그 유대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길거리에서 사람이 많이 왕래한 곳에서 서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뭐 손을 들고 뭐 여호와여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나다니는 사람이 보고 아, 저 사람 참 그 기도 멋있게 한다 이런 소리를 들으려고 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도는 어떻게 하느냐? 은밀하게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이 외식이라는 말은 그럴듯하게 뭘 꾸미는 거.
꾸미는 거다 이거예요. 꾸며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꾸민다고 하는 것은 많은 수사어를 집어넣는 거예요. 거기다가 우리가 기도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찬송을 드립니다. 이거는 우리가 성경에 있는 그런 내용이지만은 그거보다도 더 어떠한 그런 그 수식어를 많이 집어넣어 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거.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특히 우리가 기도할 때 이제 우리가 기도를 할 때 기도 작성문을 쓰잖아요. 작성문을 쓸 때 어떤 사람은 뭐 소설같이 쓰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수필같이 쓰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하나님께는 은밀하게, 은밀한 속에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바울 선생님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쉬지 말고 어떻게 기도하냐. 그거 뭐예요? 우리가 일상을 삶 속에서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는 거예요. 뭘 하든지 간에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구하는 거, 이런 은밀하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기도는 믿음으로 해야 돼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한다는 건 뭐예요? 내가 기도하고 이 기도는 하나님께서 꼭 이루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믿고 기도해야 된다 이거예요. 이게 해 주실까 안 해 주실까 이런 의심을 가지면 안 된다 이거예요. 믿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건 뭐냐 하면은 이 기도하는데 우리 여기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냐면 7절에 보면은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을 생각하느니라 그랬어요. 이방인과 같이 예? 중언부언하지 말라는 얘기. 이 중언부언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횡설수설하는 거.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또 믿지 않는 말을 그냥 하는 거예요. 이런 중언부언이라든지 횡설수설한다든지 이런 기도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야고보 4장 3절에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니라 그랬어요. 근데 기도도 우리가 잘 해야 되는데 이 중언부언, 횡설수설 이런 이방인과 같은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즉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이방인의 기도, 이방인들은 어떻게 기도하느냐? 대부분의 이방인들은 기복적인 기도를 많이 해요. 기복적인 기도. 자, 기복적인 기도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께 무조건 구하서 하나님 이거 나 해 주십시오. 이거 나가 어떤 사람들은 그 전에 물어봤어요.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돈벼락 좀 맞게 기도해 달라고 이렇게 했다는 사람도 있어요. 돈벼락을 맞게 기도했다는 사람도 있어요. 하필이면 그렇게 기도하는 건 그건 믿음으로 하는 기도가 아니에요. 벼락을 맞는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건, 나쁜 건지 알아요? 그거는 바로 죽음을 가리키는 거 아니에요. 근데 돈벼락, 돈에 묻혀 죽는다는 거예요. 벼락 맞으면 죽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에게 돈이 소유가 됐다면 그 무슨 소용이 있어요? 아무 소용도 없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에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이 정욕으로 구하는 거, 이게 중언부언하는 거예요. 횡설수설하는 거예요. 이게 이방인들이 구하는 기도다 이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기도를 해야 되나요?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님, 제게 물질의 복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제가 선교하고 구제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하면 성경적이에요. 내가 이 물질을 어디에다 쓸 건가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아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믿음으로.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에 두세 사람이 땅에서 합심해 기도하면 태산을 들어 바다에 옮긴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꼭 믿음으로 해야 돼요. 믿음이 없이 기도하는 거는 그거는 받지 못하는 거예요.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것은 무엇인가 분석도 해봐야 돼요. 그건 기도를 많이 해도 확신 없는 기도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기도는 예수 이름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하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를 하셔야만 내가 필요한 걸 알고 계실까? 아니에요. 하나님은 내가 기도하지 않아도 내게 필요한 거 다 알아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다 만드셨어요. 우리의 필요한 건 다 만드셨다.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거 다 알고 계신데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은 무엇 때문에 기도해야 되느냐? 그것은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생겨지는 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뭐라 그럴까요? 아, 이건 내가 노력해서 됐어. 이거는 내가 이렇게 하니까 됐어. 내 아이디어야 라고 우리들 흔히 얘기합니다. 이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거죠. 이건 하나님과 교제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을 주시고 이런 가운데서 하나님이 하셨다. 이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가 교제하는데 이 교제가 늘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가 복원이 되는 거예요. 관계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 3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그랬어요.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세례를 주신다. 그러니까 그 성령의 세례를 주시는 것은 바로 뭐냐 하면 우리에게 어떠한 응답을 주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선물을 받는다. 이 선물은 귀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기도하든, 물질을 기도하든, 그 다음에 영적인 것을 기도하든, 모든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기도의 원칙이에요. 믿음의 원칙도 됩니다. 우리가 왜 예수 믿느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래서 우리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과의 교제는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예배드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함께 할 때 이 관계가 회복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는 하나님께 솔직하게 그리고 은밀하게 그리고 믿음으로 기도하는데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원칙으로 우리에게 주셨어요. 원칙으로 줘요.
그냥 솔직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 이거 없어요. 내가 이번에 이게 필요합니다. 하나님, 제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솔직하게 은밀하게, 뭐 내가 이렇게 남들 보여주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은밀하게, 그리고 믿음으로, 진실된 믿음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하는 모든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것을 믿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